안녕하십니까, 박종현 변호사입니다. 음주 단속에 걸렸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게 반성문을 제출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건데, 생각보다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도 반성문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뭐 반성문 양식을 좀 달라고 한다거나 거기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 샘플을 달라고 한다거나. 그런데 저희가 작성해서 드리는 샘플은 뭐 의뢰인의 어떤 반성하겠다는 의지가 보이지는 않다 보니 이런 이런 내용들로 작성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조언을 드릴 수 있을 뿐, 제가 반성문을 작성해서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경찰 조사에서도 마찬가지고 검찰, 법원에 이르기까지 결국 반성문을 제출하는 것은 내가 양형에서 유리한 점을 얻겠다라는 생각에 제출하는 건데, 본인이 스스로 작성한 내용이 아니라고 하면 반성의 의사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반성문을 작성할 때에는 내가 정말 이 사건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고 앞으로는 어떤 어떤 행동을 해서 다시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잘 나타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반성문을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예시는 음주운전 단속에 걸린 사람의 반성문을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어, 반성문 작성하는 요령, 그리고 반성문에 들어가지 않아야 하는 팁들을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반성문은 언제 써야 할까요? 뭐 반성문을 써야 하는 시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반성문을 써야 되는 시기가 정해진 건 아닙니다. 근데 반성문이 어떤 의미예요? 내가 어떤 어떠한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친다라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사건이 일어난 직후에 작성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최초에 경찰 조사를 받으시잖아요. 그러면은 경찰 조사 가실 때 자기가 정말 진솔하게 쓴 반성문을 제출하고, 그러면 반성문을 몇 번 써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한 번만 잘못했다고 느끼는 건 아니잖아요. 뭐 검찰, 경찰, 법원 적어도 한 세 차례 이상 정도는 작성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의뢰인들한테 형사재판을 받고 나면 약 한 사 주 정도 뒤에 선고기일이 잡히잖아요. 그러면 재판을 받고 선고기일 사이에도 반성문을 제출하게 해요. 결국 재판부 입장에서 아, 이 사람이 정말 이런 정도로 반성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반성문을 작성하는 시기는 결국 사건이 최초 일어났을 때 경찰 조사 들어가실 때 좀 작성해서 가져가시고, 이후에 경찰에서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게 되면 검사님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 시기에도 한 부 좀 작성하고, 그다음에 이 사건이 기소가 돼서 법원으로 사건이 넘어갔을 때에는 재판부에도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을 하지 않았어. 뭐 그냥 시동을 걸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옆에 사람이 신고해가지고 경찰이 왔어요. 그럼 나는 음주운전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사안에서 이런 경우에도 반성문을 제출해야 될까요? 즉 내가 범죄 사실 자체를 부인하는 경우에도 반성문을 써야 되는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음주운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보니까 음주운전을 내가 전혀 하지 않을 거였으면요, 그냥 기다리면 되죠. 대리기사 불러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기사님 오시면 차키 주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내가 차에 들어가서 시동을 걸고 운전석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재판부에서 봤을 때는 어, 이 사람이 그 이후에는 차량을 운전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인식을 줄 수 있어요. 즉 음주운전을 하려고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강한 추측을 일으키기 때문에 뭐 만약에 이런 케이스라고 하면은 어, 시동을 걸고 운전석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 행위 자체도 좀 음주운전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나 전제 행동이라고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의 반성문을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제가 이것과 좀 유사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자, 합의에 관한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범죄 사실을 인정해요. 공소 사실을 모두 인정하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피해자와 합의를 해야 되죠. 그런데 문제는 나는 그런 죄를 범한 적이 없어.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강제추행을 한 적이 전혀 없어. 이렇게 재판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합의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섣불리 합의를 하겠다라고 하는 행동은 마치 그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그런 뉘앙스로 보여질 수 있는 점이 있어요. 반대로 이 사건의 전체 과정을 살펴봤을 때 이 피해자 입장에서도 어, 경찰 조사를 온다거나 내가 범죄 사실을 부인하다 보니까 본인도 뭐 대질신문을 받고 또 경찰 조사를 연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내가 이 피해자에게도 좀 의도치 않게 조사를 받은 점에 대해서 미안하다 내용의 합의를 하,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런 식의 합의가 형량에서 뭐 유리하게 작용하기도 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내가 범죄 사실을 전혀 부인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반성문을 제출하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좀 작성하는 것이 좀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둘째, 반성문에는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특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반성문에 나한테 유리한 내용을 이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나는 뭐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처벌받아서 직장을 잃으면은 안 되고, 뭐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되고, 뭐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막 이런 내용들을 구구절절히 쓰신단 말이에요. 또 뭐 존경하는 재판장님 뭐 이런 내용들도 쓰는데, 저는 조금 이 내용을 담는 거는 좀 부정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반성문이라고 하는 게 내가 범죄 사실을 그대로 반성하는 거잖아요. 근데 반성문에 나한테 유리한 내용을 너무 많이 작성할 필요는 없어요. 예를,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이 음주운전 사건으로 인해서 징역을 가게 되면 직장을 잃고 또 그런 우리 아내, 아이들 내지는 부모님을 부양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은 이 이후에 의견서식으로 충분히 제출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제 변호사님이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게 되고, 꼭 변호사가 없으면 의견서를 제출할 수 없냐? 그렇진 않아요. 변호사가 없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나의 형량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정상과 관련해서는 의견서라는 형식으로 제출할 수 있어요.
반성문의 내용은 대부분 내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뉘우치고 후회하고 있다, 앞으로는 이런 범죄를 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이제 그게 반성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성문에 들어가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반성문 샘플을 좀 주세요, 저는 반성문을 쓸 줄 몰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도 드리지 않는 거는 사안들마다 다르기도 하고 본인의 의사가 좀 담겨져 있어야 되는데, 다만 제가 샘플을 드리진 않더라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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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들은 들어가 있어야 되고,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나한테 너무 유리하거나 어, 감정에 호소하는 글, 좀 이런 것들은 좀 배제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구체적으로 반성문에 들어가는 내용 중에는요, 내가 음주운전을 당시 하게 된 경위, 뭐 예를 들어서 대리기사를 불렀는데 대리기사가 한 시간째 오지 않아요. 계속 기다릴 수는 없다 보니까 부득이 끌고 가게 됐다라거나, 아니면 뭐 주차장에서 잠깐 차량을 빼주는 중이었었다라거나 사건의 경위를 좀 간단하게 작성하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혹시 음주 운전 중에 사고가 발생했다, 그럼 피해자, 피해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사고 안 나고 잘 다니는 게 좋잖아요. 이 교통사고 겪게 되면 내가 병원에도 가야 되고 차량을 수리하러 가야 되고 굉장히 불편한 점이 많아요. 그런 점에 대한 어떤 사죄하는 의미의 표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반성문의 말미에는요, 단순하게 하지 않겠어요 라는 내용 말고 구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난 앞으로 술을 끊겠다, 뭐 음주로 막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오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음주하지 않는 뭐 알코올 치료나 뭐 이런 것들 좀 받으시는 건 괜찮거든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계획을 좀 작성해서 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반성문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내용들은 어떤 것일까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팁은 반성문을 작성해야 되는 요령에 대한 것이라고 하면은, 이제 세 번째는 이 내용은 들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제가 반성문에 대해서 좀 고민하게 됐던 게 몇 년 전에 성범죄 사건이었어요. 뭐 뉴스에서도 나왔었던 큰 사건이었었는데요. 반성문의 내용은 사실 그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반성문은 어, 이 의뢰인이 직접 쓰는 거고, 변호사가 반성문의 내용까지 하나하나 지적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저도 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을 보다 보니까 피해자가 여성이잖아요. 그런데 반성문 내용에 뭐 사랑하는 아내와 딸을 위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이 과연 반성문인가요? 전혀 그렇진 않아 보여요. 제가 이걸 보고 경악해서 그 반성문을 다 철회했어요. 자, 반성문에 들어가서는 뭐 치명적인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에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이 표현을 반성문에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근데 도대체 사회에 어떤 물의를 일으켰다는 건가요?
너무 두리뭉실하고 뭐 추상적인 표현인 것 같아요. 그냥 좋은 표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런 표현은 좀 좋아 보여, 뭐 판사가 좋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쓰시는 것 같은데, 물의를 일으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게 좋아요. 물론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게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술에 취하여 운전을 하는 상태에서 충분히 많은 사고를 일으킬 위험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어떤 큰 해악을 끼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들이나 이런 공인들이 행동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좀 이슈화가 되고 비판적인 시각이 생겼을 때 하는 표현이고, 이 단순하게 개인 형사사건에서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라고 하는 표현은 뭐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선처해 주세요. 당연히 선처를 받고자 반성문을 작성하는 건 맞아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죠. 나에게 유리한 내용은 의견서라는 형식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반성문은 순수하게 내가 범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글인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선처해 주세요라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모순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성문에는 순수하게 내가 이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 내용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성문의 말미에 어, 재판장님 꼭 선처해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하는 표현은 안 들어갔으면 합니다. 이 내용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겠다, 사회에 봉사하겠다라고 하는 표현도 뭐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면 어떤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나요? 오히려 그거보다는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어떤 활동을 하겠다, 어떤 치료를 받겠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 거지, 막연하게 그냥 난 새로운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반면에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으시는 분들은요, 음주 전력이 여러 번 있어요. 뭐 첫 번째, 두 번째이신 분들도 많지만 요새 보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렇게도 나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재판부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 사람은 뭐 쉽게 말해서 재수 없어서 음주 단속에 걸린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미 여러 번 단속이 돼서 온 사람이 오늘 재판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면요, 이 재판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 새로운 사람이 될 거라는 걸 어떻게 판사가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너무 막연하고 추상적이고 이런 문구를 쓰면 판사님이 읽으면 좋아하겠지, 이런 내용이 반성문에 들어가서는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반성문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요령을 오늘 한번 살펴봤는데요. 반성문을 작성하시는 분들은 의견서와 반성문을 구분해서 좀 작성하셨을 때 좀 효과가 있어 보입니다. 제가 재판에 들어가면 간혹 판사님께서 반성문을 몇 개 제출했는지 좀 확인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리고 그런 판사님들은 반성문의 내용을 꼼꼼하게 한번 확인해 봅니다. 양형에서 유리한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작성한다고 하시면은 이러한 요령들을 토대로 해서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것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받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상으로 박종현 변호사가 알려주는 음주운전 반성문 작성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